경기도 동남쪽에 위치한 이천. 토질이 비옥하고 수리시설이 잘 되어 있어 예전부터 논농사가 발달해 쌀맛이 좋기로 유명한데요. 사실 이천은 산간지대 곳곳에 평야가 발달해 축산업에도 유리한 자연환경을 갖추고 있어 낙농업도 굉장히 발달했습니다. 세환 씨네 가족도 이곳에서 3대째 소를 키우고 있습니다.
이거 두 개 있잖아. 어떻게
돌 먼저?
아빠 줄게.
아침 일찍부터 세환 씨가 소들에게 줄 건초를 옮기느라 분주합니다.
아니 이거 빵이잖아, 제아카가. 이거 봐, 이거 뭐하는 거야?
송아지 때문에 그래, 송아지.
아 이거 봐, 다 째졌잖아, 이거 봐. 아, 자기가 참.
무거워가지고 확 내려놨네, 아까. 바꿔야지 뭐.
돌려, 돌려 신어. 그래, 이렇게. 이거 봐, 괜찮잖아, 이렇게.
귀농 5년 차지만 아직 서툰 것들이 많습니다.
일주일에 어떻게 줘?
일하는 내내 아들에게 하나라도 더 가르쳐 주려고 노력하시는데요. 아버진 세환 씨에게 낙농업 선배이자 최고의 스승이십니다.
맛있게 먹어들.
하루에 총 4번 먹이를 주는데요. 새벽 4시 반에 시작해 오후 5시까지. 몇 시간 간격으로 먹이를 챙겨줘야 해 사실 쉴 틈이 없습니다. 세환 씨는 총 3천여 평의 축사에서 190마리의 소들과 동고동락하고 있는데요. 이 중에서 우유를 짜는 젖소는 100마리, 송아지는 80마리, 나머진 임신 중인 소들입니다.